미국은 애매한 한국만 제재하냐? 시바 도대체 말로만 동맹혈맹하면서 비싸게 무기 팔아먹고 갑질하고 기술 이전 약속하고도 지키지 않은 양아치들아예 이번 기회에 미국과 완전 분리하자. 미국도 지 국익 챙기는 마당에 한국이 눈치 볼 이유 없지. 타국 전혀 신경 쓰지 말고 국익 최대한 추구하길. 우리도 자국 우선주의다. 미국 패권 지키는데 왜 총대매야 하나. 미국 신경 끄고 우리 좋다는 애들과 잘 지내자. 러시아는 한국의 영원한 경제 동반자이자 절대적 신뢰관계를 토대로 배신할 수 없는 무한 발전 가능한 형제 국가라고 할 수 있다. 미국과 같이 배신을 다반사로 여기는 나라와는 너무나 신뢰 가득한 나라이다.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최근 푸틴은 자신들이 점령한 우크라이나 동부 친러시아 지역에 대해 주민투표를 실시한 결과 러시아 정식 영토에 편입시켰습니다. 그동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특별 군사작전을 통해 재래식 전력 위주로 전장에 나섰지만 자국 영토로 공식 선포한 지역이 공격당한다면 이제 핵옵션을 비롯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지역 방어에 나서겠다는 주장입니다. 즉, 러시아의 이번 점령지 합병은 판세를 뒤집기 위한 전략 자산을 활용하겠다는 뜻으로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들은 돌이킬 수 없는 확전으로 번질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측의 우크라이나 동부 합병 선언에 미국은 또 한 번 대규모 제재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일에 대해 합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은 합병은 인정할 수 없다며 모든 수단을 동원해 문책하고 십일억 달러에 달하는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을 추가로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이 발표한 제재안에 따르면 총리와 부총리를 포함한 러시아의 국회의원 이백여 명가량과 군납에 동원된 전자업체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것은 비밀리에 러시아를 지원하던 중국의 업체들도 신규 제재 리스트에 올랐다는 것인데요. 러시아의 방위산업체 군수물자로 사용될 수 있는 차량용 부품과 타이어 등을 납품한 중국 업체들이 미국으로부터 제재받아 정상적인 기업 활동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고, 결과적으로 러시아의 자동차 시장이 들썩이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인구는 일억 오천만 명가량으로 방대한 내수 시장을 가진 것은 물론이고 세계에서 가장 큰 영토를 자랑하는 만큼 대중교통보단 자가용과 승용차 등 개인 운송수단이 발달한 나라입니다. 그만큼 세계적인 자동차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데요. 서방의 제재로 빈틈이 생긴 러시아의 자동차 시장에서 중국의 자동차 업체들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점유율을 빠르게 늘리고 있었습니다. 지난 팔월 중국의 자동차 수출은 삼십만 대를 돌파하며 역대 최다 수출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자동차 수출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자동차 브랜드마저 중국의 브랜드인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는 상하이에서 세계 최대 공장을 운영 중이고 여기서 생산된 중국산 테슬라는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자동차 수출을 많이 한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 유럽 어디에서도 중국 브랜드 자동차를 볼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이 중국에서 생산해 판매하는 자동차가 아니라 순수한 중국의 자동차 브랜드들이 해외에 판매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미국의 제재를 받는 이란과 러시아가 대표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들어 전방위적인 국제 제재를 받기 시작한 러시아 쪽으로 중국 브랜드 자동차들의 수출 물량이 급증해 이번 중국 차량 수출에 역대 최다 기록을 세운 일 등 공신이 러시아 때문으로 알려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자동차 브랜드에 납품하던 중국 업체가 러시아 군수업체에도 납품하면서 미국의 제재 리스트에 올라 중국 내 자동차 생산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고 우려하는 가운데 러시아 현지에서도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 제재를 받지 않던 시절엔 중국산 자동차를 찾아보기도 어려웠지만 일본의 도요타, 마쓰다 등 상당수 자동차 브랜드들이 러시아에서 철수를 선언하며 중국의 자동차 브랜드들이 빈틈을 파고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러시아 시장에서 상당한 점유율을 확보했던 현대기아 자동차 역시 판매량이 줄어드는 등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현대기아 자동차는 러시아에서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었지만 올해 팔월엔 현대기아 합산 점유율 십칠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올해 초 십 퍼센트대의 이 위 점유율을 차지하던 러시아의 국산 자동차 브랜드인 라다는 올 팔월 사십 퍼센트의 점유율 일 위로 급상승하는 등 국제제재의 반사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판매량 기준 십 위권 밖에 있던 중국 브랜드들도 각각 삼 위와 칠 위를 기록하는 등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국산 차량과 러시아의 차량은 한국의 자동차처럼 첨단 기능은 갖추지 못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대결하는 중입니다. 일례로 현재 점유율 일 위인 러시아 라다 자동차는 국제제재로 부품을 구하지 못해 내비게이션은 커녕 에어백조차 달리지 않았습니다. 안전에 필수적인 옵션도 달리지 않은 자동차는 말 그대로 굴러만 가는 수준이며 다른 편의 사항이나 인테리어는 눈뜨고 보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현재 점유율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중국의 자동차 브랜드들 역시 투박한 러시아 자동차에 에어백만 달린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현지에서 자동차 가격이 어떻길래 러시아 국민들은 필수 기능조차 탑재되지 않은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일까요? 유일하게 정상적인 기능을 갖춘 채로 판매하는 현대 기아 자동차의 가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러시아 현대자동차의 공식 홈페이지인데요. 러시아에서 판매되는 현대차의 가격을 확인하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국의 국민차로 불리는 소나타의 경우 이백칠십육만 구천 루블에서 시작합니다. 아무런 옵션도 보지 않은 가격이 이백칠십육만 구천 루블이며 현재 환율로 계산한다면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옵션을 넣다 보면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까지 가격대가 올라가게 됩니다. 산타페의 경우는 옵션이 없는 강릉 모델이 삼백구십육만 구천 루블에 판매 중인데요. 한화로 따지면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이것저것 옵션을 넣다 보면 일억이 훌쩍 넘게 되는데요. 기아차의 경우도 거의 비슷합니다. 소나타와 동급 모델인 케이 파이브 역시 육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소렌토는 기본 가격이 구천오백만 원 수준이며 최근 아빠들의 드림카로 인기를 얻고 있는 카니발은 깡통 모델이 사백십사만 루블, 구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세금을 포함하면 일억을 가볍게 넘습니다. 모하비는 오백팔십이만 루블부터 시작하는데요. 한화로 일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러시아 현지에서 현대기아 자동차가 이렇게 비싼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국제 제재를 받으면서 부품 수급이 어려워지고 공장 가동이 어려워진 영향이 작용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대기아 자동차 가격도 이렇게 놀라운데 이천이십이 년 올해 팔월 현대기아 자동차의 신규 판매량은 십칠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다는 것으로 아직 매우 많은 러시아 국민들이 현대기아 차량을 구매 중입니다. 아무리 비싸도 안전기능과 편의사양을 제대로 갖추고 있어 이는 안전벨트도 없는 러시아 브랜드와 아직 신뢰를 쌓지 못한 중국 브랜드들과 차별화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현대기아 자동차가 러시아에서 철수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업 활동을 하는 것을 두고 일부에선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상황인데요. 특히 러시아 시장에서 빠르게 철수한 유럽과 일본에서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주장이 설득력을 가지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구수 일억 오천만을 지닌 러시아 시장에서 유럽과 일본의 자동차들은 큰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일 위는 현대기아였고 이 위는 러시아 브랜드였으며 이 둘을 합하면 벌써 오십 퍼센트 점유율이 넘어가기에 나머지 자동차 브랜드들은 전부 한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하는 등 영향력이 없었습니다.
유럽과 일본 업체들의 러시아 시장은 수익성이 안 좋은 사업을 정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지만 한국은 점유율 일 위였기에 그만큼 러시아 고객들이 많았고 제공해야 하는 에즈를 비롯한 고객 서비스도 있기에 사업을 쉽게 접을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자동차 제조업체인 지엠은 러시아에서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이유로 한국의 현대자동차에 공장을 넘기고 떠났을 정도로 러시아 국민들은 한국산 자동차를 믿고 구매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현재 러시아 측과 사할린 에너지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여기서 나오는 석유와 천연가스에 일본 전체 발전량의 십 퍼센트가량을 의존하고 있습니다. 유럽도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러시아산 에너지에 의존하고 있기에 자신들도 국익이 달린 사업에선 러시아와 협력을 이어나가고 있으면서 한국이 러시아 시장을 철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비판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본과 유럽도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러시아와 교류를 하고 있기에 한국 역시 눈치를 보기보단 평화가 찾아올 미래를 위해서 러시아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보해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 기아 자동차를 일억 원 수준에 팔고 있는데도 점유율 이 위를 기록하는 이유가 신기한데요. 러시아 국민들의 한국산 제품에 대한 사랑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당시 러시아는 크림반도를 합병하며 국제 제재를 받기 시작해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한국 기업들은 끝까지 러시아에 남아 공장을 가동하고 러시아 국민들의 일자리를 챙겨주어 의리 있는 기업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러시아 스마트폰 점유율 일 위는 삼성이고 냉장고, 티비 세탁기를 비롯한 가전제품은 삼성과 엘지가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에 판매되는 한국 기업의 가전제품들은 상당수 러시아 공장에서 생산되어 판매되기에 러시아 국민들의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자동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러시아 현지에서 높은 판매량을 올리지만 그만큼 현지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많은 공헌을 하고 있어 물건만 팔고 떠나는 다른 기업들과 다릅니다. 이렇게 수년 동안 러시아 시장에서 신뢰를 구축한 한국 기업들은 국가별 호감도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좋은 인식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신뢰가 바탕이 되어 한국의 자동차가 일억이라는 높은 가격이 되어도 러시아 국민들은 충분히 이해하고 믿고 구매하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최근 러시아로부터 시작된 국제적인 혼란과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행동들은 중단되어야 하지만 그동안 한국은 오랜 시간 러시아와 또 신뢰관계를 구축해왔고 경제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부분에서도 협력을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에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에 사조 원대 수출을 성사한 국산 대공미사일 천궁이 러시아와 공동 프로젝트로 개발한 대공미사일이며 러시아의 에스 사백 기술을 도입하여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형 발사체와 다양한 방산 장비가 러시아의 기술을 통해 개발된 것이 상당히 많으며 앞으로 러시아가 국제사회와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면 한국과도 협력할 기회가 무궁무진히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으로부터 견제는 물론 혈맹인 미국에서도 어느 정도 견제를 받는 만큼 영원한 편도 영원한 적도 없다는 걸 상기시키고 국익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